만약에 이 차량을 이제 개별 넘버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넘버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게 들을 수 있고요. 신차가 대비도 굉장히 저렴할 뿐더러 조건들도 너무 좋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 만트럭 티지엠 삼이공. 앞전에 빠르게 판매가 돼서 기다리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들어왔습니다. 이십사 년 시월 등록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딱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완전 오케이 풀옵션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어, 티지엠 삼백이십 마력 모델, 이, 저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제일 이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신차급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뭐 앞범퍼나 그 다음에 그 외관 상태도 베스트고요. 이거는 싸제로 달아놓은 신발장인데 신발장에 기 스크래치랑 조금 깨진 것 빼고는 뭐 흠잡을 것 없이 굉장히 좋은 매물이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 옵션 사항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당연히 이 티지엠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보이시면은 around view, 냉장고, 그 다음에 사각지대 카메라, 인산철 배터리, 인버터, 냉장고, around view까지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자, 그리고 개별넘버 시세가 분명히 올라가고 있어요. 예, 지금 뭐 많이 부르는 데는 이천오백오십만 원까지 부르시더라고요. 개별 넘버도 같이 나왔습니다. 개별 넘버도 같이 나와서 개별 넘버도 통으로 이전 가능하고요. 별도로 차만 구매하고 싶다 라는 분들도 오케이, 괜찮습니다. 뭐 신형 구형이라고 딱 컬러로 따질 수는 없지만 조금 바뀐 것들이 뭐냐면 엔진 스타트랑 스탑 버튼이 지금 운전석 문 쪽에 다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뭐 무시동 에어컨, 히터 다 장착이 되어 있고 around view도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상태, 타이어 상태 끝내줍니다. 뭐 거의 뭐 신품과 비교해도 뭐 문제 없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지알피 통판넬로 경량화를 시킨 윙바디가 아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컨디션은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도 베스트. 그리고 하부 방청 작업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이 축 타이어, 삼 축 타이어, 다 축 타이어도 굉장히 좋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는 차량 금액이 있다시피 이렇게 풀 서스 타입으로 스텐으로 다 뒷판이 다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윙은 한성특장에서 제작이 됐고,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십삼 톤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유가 보조금도 사천삼백 리터를 다 타실 수 있는 킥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반대편 윙 컨디션을 보시더라도 스크래치 정도는 있, 있어도 뭐 윙이 찢어지거나 땜빵을 하거나 그런 거는 일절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윙바디가 스크래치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나뭇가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스크래치 정도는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윙 내부도 보여드릴게요.
자, 윙바디 내부 보시더라도 E-trap도 두 줄입니다. 두 줄로 아주 잘 짜여져 있고요. 윙 컨디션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방금 세차를 하고 들어온 건지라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동 켰는데요. 굉장히 조용하고 엔진음도 당연히 좋고요. 보증도 많이 남아있고 거기다가 오일 쿠폰류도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냉장고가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순정으로 사각지대 카메라가 저렇게 이십사 년형부터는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가 이렇게 장착이 떡하니 되어 있고, 천장에는 이렇게 도메틱 무시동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적산계가 여기 쪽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백삼십 암페어짜리 이제 인산철 배터리가 달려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주행거리 어, 십이만 사백삼십팔 킬로미터를 딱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는 이십사 년 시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티지엔 삼백이십 마력 고하중 타입으로 십 미터 이십에 폭 이천사백에 높이 이천오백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어, 차 옵션들은 뭐 더할 나위 없이 풀옵션입니다. 저기 뒤에 보면 태블릿까지도 다 전부 드릴 거고요. 만약에 이 차량을 이제 개별 넘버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개별 넘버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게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증기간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신차가 대비도 굉장히 저렴할 뿐더러 그리고 조건들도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